안녕하세요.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 원장입니다. 어, 그 폐암 환자분들을 그리고 암 환자분들이 강아지 구충제 펜벤다졸 한참 이제 많이 드셨었죠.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도 이제 많이 드시고, 제 치료하는 환자분들도 본인이 원하시는 분들은 어, 그걸 드시면서 지내보게 했는데요. 이게 지금 거의 한 일 년이 넘은 이제 상태인데, 그동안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이제 질문을 누가 주셨어요. 최근에 제 구독자분이 자가면역에 작용하려면 강아지 구충제랑 말라리아제 구충제 둘 다 먹으면 되는 건가요? 라고 이제 질문을 주셨는데, 어, 이제 제가 이제 정리를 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단기간으로는 실제적으로 환자분들이 드신 다음에 반응을 취합해 봤을 때, 음, 좋아하시는 분들 상당히 있었습니다. 당시에 드신 분들 중에서 단기간으로, 어, 드신 분들 단기간에는 상당히 어떤 증상의 변화, 호전 변화가 나타났었고요. 하지만 이게 지속이 되지 않는다. 지금 이제 장기간 살펴본 결과, 어, 지속이 되지 않는다는 점, 일시적으로 호전은 되는데 그게 지속되지 않더라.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잠깐 호전되다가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거나, 또는 장기간 복용한 분들도 결국은, 어, 효과가 이게, 어, 지속되지가 못하고, 어, 다시 원상태로 복귀하는 그런 패턴을 밟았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은, 자가면역질환 환자분들에게 이 강아지 구충제를 투여해서 복용한 분들, 본인들이 원하셔서 복용한 분들의 반응을 제가 취합해서 봤을 때, 제 환자분들 반응도 살펴봤을 때, 단기간의 사용은 효과를 발휘했으나 장기간적으로는 결국 크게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걸로 일단 정리를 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